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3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지난 8월 말 글로벌 인프라 협력 컨퍼런스 2013년부터 국내 기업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 매년 개최되었는데 올해는 사우디의 네옴시티 프로젝트 CIO가 참여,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네옴시티는 탈석유 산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사우디 북부 홍해 인근 26,500제곱킬로 부지에 서울 44배 규모, 사업비 650조에 달하는 대규모 미래도시 건설 프로젝트. 그림에서 보듯이 너비 200m, 길이 170km, 높이 500m에 달하는 더 라인, 최첨단 수상 산업단지 옥사곤, 초대형 관광단지 트로에나 등 총 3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 한미글로벌, 삼성물산, 현대건설 등 국내 기업들은 더 라인 관련 건설 일부를 이미 수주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2017년부터 사우디와 올해까지 3차 회담이 진행되었으며 제조 and 에너지, 스마트 인프라 and 디지털화, 보건 and 생명, 중소기업 and 투자 등 5대 분야 40개 프로젝트를 선정하여 협력해왔고 또한 미국, 유럽과는 인권, 무기 수입 등의 문제로 자주 반목한 상태인데 반해 우리나라는 사우디와 외교적으로 마찰을 빚은 사례가 없기 때문에 향후 수주전에서 기대가 매우 큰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네옴시티 관련 주로는 국내 상위권 건축설계, 건설사업관리 감리업체로 카타르 228억 규모 설계 용역 수주 경험이 있는 희림, 사우디는 네옴시티의 바닷물을 이용 그린수소를 생산, 세계 최대 수출국이 되는 것이 목표인데 그린수소 고온 수전의 핵심 기술을 보유한 에이프로, 원자력 발전소 복수기 제조사로 사우디 현지 지분 100% S&T 걸프사를 보유하고 아람코와 오랜 파트너사인 S&T 에너지, 건설사업 CM 전문 업체로 지난해 네옴시티 일환인 네옴 더 라인 프로젝트 특별 총괄 프로그램 관리 용역 수주 경험이 있는 한미글로벌, 사우디 한국산업단지 조성에 참여했던 미코바이오메드, 지난 4월 사우디 공군 비행장 시설물 공사 계약을 따는 나스코, 컨소시엄을 구성, 네옴시티 더 라인 터널 공사를 수주한 삼성물산, 현대건설 등을 들 수 있는데 제2의 중동붐이 우리에게 좋은 여건에서 불어오고 있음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경인양행입니다. 염료 및 화학제품 전문 제조 기업으로 국내 유일 반도체용 감광재 제조 및 국내 유일 사카린 생산, 고품질 사카린 시장에서 글로벌 독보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경인양행의 주요 제품 현황을 보면 화학 및 천연섬유, 가죽 제품 염색 관련 염료 부분, 사카린의 식품 첨가물 관련 화학 부분이 매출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경인양행 2분기 실적 아주 좋았습니다. 지난해 매출 전년 대비 플러스 23%, 영업이익 플러스 741%, 당기순이익 272억으로 확실하게 흑자 전환. 올해 2분기 실적 또한 매출 플러스 15%, 영업이익 플러스 12%로 좋은 성적을 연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인양행의 투자 포인트, 그 첫 번째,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감광재 원료 매출의 본격화가 기대됩니다. 경인양행은 염료 및 화학제품 전문 제조 기업으로 섬유용 염료에서 디스플레이용 염료, 반도체용 감광재에 이르는 방대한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인양행은 글로벌 3대 감광재 제조사인 일본 다이토케믹스와 합작법인 다이토키스코 지분 50%를 설립, 국내 유일의 감광재 제조사가 되었습니다. 감광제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공정의 필수 재료인 포토레지스트의 핵심 원료로 기판 위에 도포 감광막을 형성시키는 재료인데 2018년부터 익산공장에서 생산 중이며 다이토 키스코는 현재 글로벌 포토레지스트용 감광재 시장 MS 30%, 올해 6월 2공장 증설 완료로 더욱더 큰 매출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염료 및 화학 부분 실적 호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섬유시장이 2020년 코로나로 크게 위축되었으나 2021년 빠르게 회복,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정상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경인양행의 염료 부분 매출 또한 2020년 2215억에서 2021년 2889억으로 큰 폭으로 증가했고 올 1분기에도 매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21%를 기록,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으며 하반기에도 염료시장 호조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올해 연간 실적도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화학부문을 담당하는 연결자회사 JMC도 올해 1분기 매출 291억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큰 폭의 성장을 시현했는데 JMC는 국내 유일 사카린 제조사로 다국적 음료 및 제약회사에게 안정적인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봉지제용 수지의 주요 재료인 BCMB를 생산하고 있어 반도체 시장 회복 수혜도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차트에서 보듯이 경인양행의 염료화학부분 매출은 올해 내년 큰 폭의 성장이 전망됩니다. 세 번째, 저평가 valuation입니다. 2022년 예상 EPS를 기준으로 PER은 9.1배, PBR은 1배로 동종 업계 평균 PER 27.3배, PBR 1.6배 대비 극히 저평가 상태입니다. 내년에도 염료사업부문 사업 호조, 감광재 2공장 가동, 화학 부분 반도체용 BCMB 매출 증가가 기대되는 만큼 valuation 매력은 갈수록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그림에서 보듯이 주가라고 경인양행 자체 PER, PBR 밴드에서도 현재 최하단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향후 전자재료 매출 비중이 증가할 경우 valuation re-rating도 기대할 수 있고 CBBW 등 주가 희석 요인이 전혀 없는 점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경인양행은 2020년을 저점으로 turnaround에 성공, 올해는 염료 부분 사업 호조, 감광재 2공장 가동, 화학 부분 BCMB 매출 증가 등에 따라 매출 플러스 13%, 영업 플러스 24%, 350억으로 호실적이 예상되고 내년에는 더욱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인 양행의 주가 상승기 박스 왼쪽 두 개를 보시면 분명합니다. 기관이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죠. 현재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외국인 기관 모두 보유 수량을 많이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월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역사적 고점 11,000원을 찍은 이후 장기간 하락, 현재는 역사적으로 수없이 검증된 빨간색 동그라미 120월 이평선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감광재 원료 매출의 본격화, 염료 및 화학 부분 실적 호조 지속, 반도체용 BCMB의 성장성 등 지금은 장기 이평선 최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쌍바닥 부근인 5,200원 내외 쪼개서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직전 고점 부근 6,250원 중단기 목표가, 올해 5월 고점 부근 7,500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